오늘은 색종이로 액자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성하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뒤집어서도 쩔 수 있어서 양면으로 쓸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 같이 만들어 볼까요? 준비물을 볼게요. 에이포 용지 한 장과 색종이 네 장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가위, 풀도 필요합니다. 다른 준비물은 일단 치워놓고 에이포 용지 한 장만 준비해 주세요. 에이포 용지 한 장의 한쪽을 삼각형 모양으로 접어줍니다. 영상을 보면서 잘 따라해 주세요. 이때 모서리 부분이 뾰족하게 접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이제 뒤집어서 남은 부분을 올려 접어줄 거예요. 이렇게 올려서 접어줄 때 직각이 되도록 접어줍니다. 손톱으로 꾹꾹 눌러준 다음에 뒤집어서 삼각형으로 접은 부분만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여기 있는 정사각형 모양의 종이를 쓸 거예요. 그래서 밑에 부분은 잘라주어야 합니다. 한 번 더 꾹 눌러준 다음에 가위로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가위를 쓸 때는 뾰족한 부분이 누구를 향하지는 않았는지 꼭 주의하면서 잘라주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정사각형의 종이가 나왔습니다. 만들어 두었던 액자랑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액자의 커다란 틀이 되는 거예요. 이제 액자를 감싸고 있는 색종이들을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종이를 준비해 주세요. 색종이의 색깔이 나오는 부분이 지금 손가락으로 가리키고 있는 부분이에요. 이 점 꼭 유의하고 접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색종이를 삼각형 모양으로 접어줍니다.
선이 잘 보이도록 꾹꾹 눌러주세요. 이제 펼쳐서 아이스크림 접기를 해줄 거예요. 끝에 모서리가 뾰족하도록 잘 맞춰서 접어주도록 합니다. 이런 모양이 나오도록 접어주었나요? 자, 이제 뒤집어서 삼각형 모양으로 올려서 접어주도록 합니다. 그러면 산타 할아버지가 쓰고 있는 모자 모양이 됩니다. 잘 접었는지 같이 뒤집어 보면서 확인해 보세요. 자, 이 상태로 만들어서 아까 접어주었던 선으로 접어주면 완성입니다. 똑같은 모양으로 네 장을 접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세 장도 같이 접어볼까요? 먼저 삼각형을 접어주고 아이스크림 접기를 해줍니다. 뒤집어서 삼각형을 올려 접어줍니다. 다시 한번 뒤집어서 선을 따라 접어주면 완성! 두 개가 되었습니다. 나머지 두 개는 영상을 따라서 같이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접었나요? 이렇게 우리는 네 개를 접었을 거예요. 이제 아까 잘라두었던 에이포 용지와 합칠 차례입니다. 하얀색으로 구십 도 각진 모양이 에이포 용지를 감싸도록 붙여줄 거예요. 꼭 확인해주세요. 자, 이런 모양으로 딱 껴서 붙여줄 겁니다. 어려울 수 있으니까 꼼꼼히 잘 보고 확인해주세요. 손가락으로 가리킨 하얀색 삼각형이 내 귀퉁이에 들어간다고 생각하면 쉽습니다. 자, 이제 펼쳐서 한쪽 면을 풀로 붙여주고 양쪽 선에 잘 맞도록 붙여줍니다. 이제 나머지 한쪽도 풀칠해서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구십 도 돌려서 나머지 세 개도 똑같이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꼭 모서리가 어떻게 들어가는지 확인하고 붙여주도록 합니다. 헷갈리지 않도록 영상을 통해 확인하면서 꼼꼼하게 붙여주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네 귀퉁이에 색종이를 붙이니 액자가 완성되었습니다. 한번 뒤집어 볼까요? 자, 드디어 색종이 액자 완성! 짠! 액자에다가 그림을 그려서 보관해도 좋을 것 같아요. 에이포 용지 대신 에이포 도화지로 만들면 조금 더 단단한 액자가 됩니다. 잘 만들어 보았나요? 그럼 다음에 또 봐요. 안녕!